자, 다음화 3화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강화. 아, 됐다 됐다. 3화인데 뭐 없어도 뭐 충분하죠. 시크릿 시나리오 마장기신. 마장기신 하면 슈퍼로봇 대전 그 외전 마장기신밖에 생각 안 나. 되게 싫다. 외전? 아, 시크릿 시나리오. 저건 좀 보고 갑시다. 지혜의 신 엔데는 알워스에 있어서 신앙의 대상인 신. 아, 얘가 그러니까 예수님 같은 거네요. 마종교단이 신봉하는 신이지만 아러스에 사는 많은 사람이 그 이름을 알고 크건 작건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 알워스의 대지를 창세한 신이라 일컬으며 대지 그 자체와 동일시되고 마종교단은 지맥을 따라 자라는 거대한 신목을 상징삼아 신전을 건설한다. 온갖 나무들에 맺히는 지혜의 열매는 엔데에게 바치는 과실이라고 하며 대지의 은혜를 상징한다. 또한 인간의 지혜, 바꿔 말하자면 사람이 영위하는 모든 것을 관장하는 존재로 모셔지며 마종교단의 도그마는 그 중에서도 으뜸가는 것이라고 여겨진다. 나아가서 지혜의 신 엔데에 대한 신앙은 곧 대지에 대한 숭배이며 아러스 사람들은 우주에 흥미를 가지는 것을 금기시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세계에서도 우주가 있고 우주가 존재하고 우주가 존재하지만 우주에 흥미를 가지는 것을 금기시한다. 그러니까 우주까지 나가본 적은 없는 거네요, 거의. 진짜 그냥 예수님 같은 설정인 것 같은데요, 엔데는. 인간이 영위하는 모든 것을 관장하는 존재. 인간의 지혜, 인간에게 뭐 지혜를 주었고 뭐 그런 거 전부 다 축복이고. 뭐 아러스를 만들었다고 전해지는 신. 수리수리 마수리 호로레 추추.
<laughs> 저는 그건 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laughs> 이거 약간 슬레이어즈 생각나네요 갑자기. 드래곤 슬레이브를 쓰기 전에 리나가 외우는 그런 영창 같은 거. 아, 오토와락은 술사의 마력을 증폭시킨다. 아, 정신의 부담. <laughs> 일단 180까지? 좋겠다. 180이면. 초등학생인데 180이야. 좀 무섭지 않을까? 교단 전체의 재산이며 새로운 도그마를 만들려면 여러 술사가 협력해서 몇 년 동안 연구와 수련을 거듭할 필요가 있다. 과학자 같은 느낌이네요. 대화를 하면서도 알 수 있어? 헐. 문의 증표? 아, 또 이 세계에서 누군가 오는구나. 마장기신. 사이바스탄가? 아, 마사키가 왔구나. 맞아, 마사키를 초회 특전으로 쓸 수 있었죠? 요거 아니면 못 쓰는 거고. 스페셜 시나리오는 SR 포인트가 없습니다. 사이바스타 맞네. 갑시다, 바로. 맵병기. 디스커터부터 써볼게요. 집중 쓰지 말까? 쓰지 말자. 쿠로, 시로. 까망, 하양.
ディスカッターでぶった切ってやる。
아, 멋있어. 역시 사이바스타야. 아, 크리 터졌으면 잡는 건데 아쉽다. 아이, 골렘놈들. 빨리 쏴봐. 대사나 보게.
買わせたりゃ。
あれぐらい軽いもんだぜ。
그냥 디스커트로 마무리. 아이, 좀 때릴 수 있네요. 개꿀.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それじゃサイバスターに触れることはできねえぜ。そこだ、アイファミリア。
아이, 파밀이야.
オッケーにゃん。
잠깐, 헤드셋 지금 배터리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충전기 좀 꽂을게요.
頼んだぜ、黒、白。
私たちに任せるにゃ。
아, 역시 마사키 쎄. 좋아. 스매시 히트 써보고 아카식 바스타 요걸로 끝냅시다.
敵を捕捉したにゃ。
逃がさねえぜ。行くぞ、アカシックレコードサーチ。
아카식 거리니까, 아카식 레코드 거리니까 소울워커 생각난다.
ワードチェンジ。くらえ、アカシックバスター。
바스타! 아, 요 맛이죠. 가라! <laughs> 아, 사이바스타 좋아. 오케이, 합류. 매직 customize cost gain의 효과로 519, 택 20. 개꿀. 좋아요. 아주 좋아요. 라기아스 신성 랑그란 왕국. 패밀리어. 호프스보단 귀엽대. 아니야, 아니야, 됐어. 소름 끼칠 것 같아. 그죠? 어우, 싫어, 싫어, 싫어. 싸가지 없는 집사. 아, 아마리 얼굴 빨개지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알았으니까 빨리 그렌라간이랑 마이트가인 좀. <laughs> 아, 씨. 근데 제가 슈로대에서 정말 보고 싶은 게 몇 가지 있는데, 첫 번째는 그랑조를 슈로대에서 꼭 한번 보고 싶고, 두 번째는 그렌라간이랑 가오가이거가 같이 나오는 걸 꼭 한번 보고 싶어요. 진짜 꼭 한번 보고 싶어. 재밌을 것 같아. 이벤트 나오네요? 오, 나이스. 택 300. 슈로대 V 때도 이런 식으로 택티컬 포인트를 공짜로 얻었었는데 몇 번. 같네요, 방식은. 그런데 슈로대 V랑 슈로대 X가 약간 다른 점 중 하나는 요거죠. customize가 제 기억엔 슈로대 V 때는 3단계까지인가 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4단계인가 3단계. 요번엔 6단계까지 늘었고, 그리고 효과가 좀 훨씬 좋아진 것 같아요. 요 처음에 두 개 빼고. 요것도 괜찮은 거고. 아, 근데 열혈혼 요것도 괜찮은데.
아니면 돈을 생각해서 행운 축복? 열혈혼. 아, 근데 굳이 열혈혼을 그렇게 자주 쓰지도 않는단 말이야, 솔직히. 후반부에서도. 그 보스 때려잡을 때나 열혈이랑 혼을 쓰지. 그렇다고 행운 축복은 너무 돈을 위해서만 하는 거고. 그럴 거면 cost gain 하는 게 맞았죠, 솔직히. 그럼 이거는 열혈혼으로 갈게요. M customize를 그레이드 3까지 개발한다. 호프스의 과실을 구입할 수 있게 되었다. 다음번엔 2400 모으면 되겠네요. 호프스의 과실. 정신 command 희망이 걸린다. 희망이 무슨 command였지? <laughs> 기억이 안 나네. 희망 갖고 있는 애 없지. 그치, 초반에 그런 거 갖고 있는 애가 있을 리가 없지. 그래서 저장하고 다음 시나리오로 넘어갈게요. 이젠 진짜 3화로 넘어가겠네. 아, 4화로 넘어가나? 암튼 이동하겠습니다.